자, 네, 오늘 아이롱 두 번째 시간이죠. 오늘 육 밀리미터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실 겁니다. 오늘은 이 친구가 머리를 맡겨주기로 했어요. 바로 가죠. 이렇게 앞장 쳐주고 그 다음 핫오일 오백 원만큼 손에 손가락 끝을 최대한 활용해서 시술할 부위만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손을 닦고 블로킹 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핫오일 바르고 고개 뒤로 젖혀줬으면 바로 블로킹 따줄 겁니다. 블로킹 어떻게? 중앙 기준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렇게 해주고 첫 단 먼저 들어갑니다. 첫 단은 저희 아는 영 점 육보다는 얇게 아이롱 넣고, 하나도 안 보이네. 들어주고 구십 도 맞추고, 육 밀리미터는 작아서 왼쪽 오른쪽 치우쳐지기 쉬우니까 거울 잘 보면서 내 손이 어디로 기우는지 확인해주고, 기우는 부분 있으면 자, 다시 잡아주고, 뜸들이고 돌리고, 또 뜸들이고, 또 이렇게 다 돌아갔으면 빗 먼저, 그 다음 아이롱 빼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거 해볼게요. 영 점 육 센티미터 깔끔하게 타서 아이롱 넣어줍니다. 뒤에 단 정리 해주고 구십 도 여기서 앞에 칠 때쯤 막아주고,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은 똑같이 여기 앞에 일 센티미터, 뒤에 네 개 끝나는 부분 이어서 하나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공을 많이 들여서 확실하게 고정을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 들어가주고 바로 다음 거 들어갑니다. 다음 단도 똑같이 뜸 들이고 돌리고 뜸 들이고 돌리고 뜸 들이고 돌리기 전에 앞에 막아주고 다 들어갔으면 이렇게 빼주고 옆에 라인 한번 정리. 이렇게 들어갔으면 반대쪽 들어가주면 됩니다. 자, 왼쪽도 똑같이 들어가줍니다. 자, 네 번째 끝나는 부분까지 일자로 그어서 그대로 다림질. 들어가서 빗 넣고 돌리고 뜸들이고 돌아갔으면 빗 빼고 아이롱 빼주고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다음 단 바로 넣어서 나와주고 다림질, 뿌리부터 뿌리부터 다림질 주고 뿌리 가까이에 넣고 머리카락 모으고 빗 아이롱 순으로 빼줍니다. 다음 네 번째 거 또 삼분의 일 끝나는 지점 들어와서 뿌리부터 빗질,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 거 잡아주고 가까이 넣고 이렇게 잡아주고 두피 들어갔으면 빗 먼저 다음 아이롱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아이롱 끝이 납니다. 이렇게 아이롱 시술이 끝났으면 고개 세워주고 앞장 풀어줍니다. 풀어서 두면 아이롱이 끝이 납니다.